친구들 안녕, 엔젤이에요. 자, 오늘은 엔젤이 바로 그 암흑마녀 입니다. 정말 진짜 돌아가시죠. 암흑마녀. 자, XY 오징 4900점 마스터 1 상자입니다. 야, 축하드리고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빠바바. 좀 불안하다. 5개. 자, 함전 아이스 스피릿. 아, 요거는 둘 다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둘 다 좋아서 이거 진짜 뭐 어떤 걸 뽑아도 뭐 다 괜찮은 거라서 뭐 아이스 스피릿이냐 감전이냐 요런 거는 여러분이 한번 선택해보세요. 자, 과연 뭘 감전. 오, 감전이 대세네요. 아이스 스피릿도 굉장히 좋은 카드인데 감전이 너무 많아서 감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 도끼맨 페카 두 장이지만 당연히 도끼맨. <laughs> 설마 페카 뽑는 사람은 없겠죠? 네. 자, 배틀램 인페르노 타워. 임페, 아 근데 요즘 임페가 잘 안 쓰긴 하는데 요건 좀 애매. 요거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 좀 애매하다. 뭐야 이거 머리가 파였어. 이 탈모나봐. 자, 어떤 거 할까요? 인페르노 배틀, 인페르노 배틀, 인페르노 배틀, 아 그래도 인타가 많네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 위용이 있다. 인타. 와우. 야, 근데 나 이거 이상해. 데자뷰인가봐. 영웅카드에서 왜 자꾸 마녀가 나오지? 영웅카드에서 왜 자꾸 마녀가 나오나요? 당연히 안 뽑아야죠. 자, 갑니다. 뿅! 와우. 누가 봐도 나 오늘 전기손인데? 1번만 정말 잘 뽑아요. 암흑마녀 1법. 와, 기가 막힌 거 진짜 잘 뽑아줍니다. 야, 오늘 엔젤 손 좀 반짝반짝 하는데? <laughs> 1법이죠. 인드라고? <laughs> 아, 인드라뇨. 자, 이렇게 해서 또 뽑혔고요. XY 오징 자이언트 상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운 상자, 보석, 용광로, 바바리안 오두막, 배틀램, 아처. 자이언트 상자 가보도록 하죠. 번개. 오, 호그 32. 와우. 잠깐만. <laughs> 이게 자이언트 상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상자깡을 10개를 깠는데 호그가 하나도 안 나왔었거든. 거기서.
Shut up!
여기서 호그가 김벌루님 지금 부들부들하고 있죠. 여기서 호그 32마리. 야, 이 좋은 놈들이에요. 네. 자, 이렇게 XY 오직님은 상자깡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김벌루님 도전자 2입니다. 4300이고요. Let's go 가보도록 할까요? 이거 전설이 안 나올 수도 있는 확률이 있죠. 도전자 2는. 자, 로자와 고블린갱. 요즘은 고블린갱이 더 좋죠.
벌루님 축하드려요. 자이언트 상자 10개 까도 안 나왔는데 여기서 75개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그 약간 전화위복 이런 거죠. 네. 자, 야, 뭐 이거 어렵다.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페카냐 반사격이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번 뽑아보세요. 페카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은데요. 그죠? 오케이, 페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페카. 자, 마지막 카드. 그래도 저수 나왔다. 오! 누가 봐도 통나무다. 와우, 오늘 엔젤 전설 잘 뽑는데 굉장히 잘 뽑고 있죠? 통나무다. 축하드립니다, 벌루님. Good. 자, 실버 소소하게 하나 까고요. 야, 오늘 진짜 이거보다 레전드는 없다, 뭐 이런 건데. 자, 벌레님 축하드립니다. 자, 5019점 성순이님 마스터 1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볼까요? 자, 골드. 애매하죠? 자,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웅에서 고통 나오면 무조건 고통 선택 부탁드려요 라고 얘기를 했네요. 로자, 로자, 미페, 로자, 미페, 로자, 미페, 미페, 로자, 미페, 비슷비슷해. 로자, 로자, 미니언, 미페, 미페, 로자. 정말 팽팽한데 마지막 3초, 마지막 3초, 미페, 미페. 아, 미페가 조금 많네요. 아, 갑자기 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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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씨, 로자, 알았어. 아, 미페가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로자로 갑니다. 자, 다음은 누가 봐도 바바리안. <laughs> 와우! 호그라이더 126장. 이야, 기가 막힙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와우! 와우! 무덤! 빰빠라밤빠라밤. 아, <clears throat> 다시. 빰빠라밤빠라밤. 야유, 힘들어. 와우! 도끼맨! 야, 미쳤다 오늘. 도끼맨! 야, 축하드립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호그 126 무덤 도끼맨. <laughs> 성수이님 축하드리고요. 실버 하나 마무리 까드릴게요. 와우, 대박 대박 대박. 갑니다. 나이고 첨임 선수 마스터 1 가보도록 하죠. 골드. 자, 해골하고 대포인데 요즘은 해골이죠. 네, 대포가 좀 안 쓰여요. Fireball heal, 당연히 fireball입니다. 호그 위주로 뽑아달라 그래요!
호그가 또 나왔습니다. 야, 진짜 오늘 호그라이더 몇 마리 좀 키운다. 대박 사건. 오늘 호그 몇 마리 뽑았냐? 오, 호그 32. 와우. 어? 어! <laughs> 와우! 86마리, 87마리, 120 몇 마리? 와, 진짜 그냥 호그 사육사다. 호그 사육사. 장난 아니죠? 와우. 볼러 25개. 기가 막힙니다. 와, 오늘 호그 그냥 작살나. 전설 <laughs> 1번. 야, 이거 데자뷰 아니냐? 와, 이거 뭐야? 또 1번 나왔어. 뿅! 와우. 1번. 예. 맙소사. 전기 스파키 아니다. 야, 호그 fireball 업그레이드 되면서 굉장히 좋네요. 도전자 3 우리 이모티콘님 축하드리고요. 한번 가도록 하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상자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거는 뭐 아이스 스피릿 좋습니다. 해골 군대 레벨업. 배틀램. 요즘 배틀램 또 뜨고 있거든요. 자, 아, 이거는 페카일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기회를 드릴게요. 마녀가 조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페카가 많죠. 페카 알겠습니다. <coughs> 자, 마지막! 이번엔 좀 말아먹었다. 저 요번엔 좀 말아먹었다. 광부인 것 같긴 한데, 아, 인드? <laughs> 인드? 아, 진짜 진지하게 인드? 아니야, 이번 내가 모르는 분이라서 안 돼. 싸움나. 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상자깡이 곧 있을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되면은 이제 다시 뽑을게요. 내가 많이 아직 안 친해. 친하면은 인드 뽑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이렇게? 뭐지? 이렇게 하는 게 뭐지? 뭐 어쨌든 그러면 되는데 <laughs> 아직 좀 덜 친해가지고, 예. 다음에 빨리 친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상자깡은 여기까지고요. 많이 했죠? 많이 상자깡 했죠? 오늘 재밌게 보셨죠? 자, 오늘 상자깡인 여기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클랜전 상자 까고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골드, 해골무덤, 머스킷병, 미니언, 희귀카드, 아니 치유마법, 고블린통까지. 자, 이렇게 오늘 모든, 아까 소리 질러가지고 목이 나갔어. 모든 상자깡 만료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매달 한 달에 한 번은 <laughs> 드래프트가 끝나면, 아, 미안해, 미안해. 소리 목이 너무 나갔어. 드래프트가 끝나면 이렇게 상자깡을 하니까요. 아래 메일 kimsungtaek@naver.com으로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상자깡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